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랜저 칠 세대 이제 새로운 모델이 나왔는데 어, 이제 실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지 궁금하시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이미 외관에 대해서는 주행도 있었고요. 또 이미 살펴보신 분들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궁금했던 뒷좌석과 트렁크 패밀리 세단용으로 정말 알맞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네, 그랜저 하면 아무래도 패밀리 세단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뒷좌석에 대한 좀 관심이 높은 것 같습니다. 실제 저희 카티 에디터인 에디터 L도 지금 그랜저 구매를 고민할 정도로 아빠들이라면 이 뒷좌석에 대한 좀 관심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뒷좌석이랑 실내 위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헤드룸이 좀 생각보다 낮습니다. 제가 아까 촬영 세팅한다고 잠깐 타는 와중에 여기 머리를 박았어요. 그래서 약간은 낮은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그랜저다 보니까 넓습니다. 제 키가 백칠십칠이고요. 덩치가 상당히 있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어, 뭐 legroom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넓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뒤쪽으로 파묻히는 느낌, chauffeur driven이라고 하면은 뒷좌석 그 프라이버시가 좀 어떻게 보면 보호된다고 하잖아요. 옆을 보면은 바로 C필러이기 때문에 침해되지 않는 느낌이 들고요. 대신에 오페라 글래스를 통해서 볼 수는 있는데 생각보다 앉는 사람 뒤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려면은 좀 많이 돌려야 해서 실제 오페라 글래스는 그렇게까지 어, 이게 좀 많이 도움 되겠네 라는 생각은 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머리가 나오기가 네, 보려면 좀 많이 이렇게 돌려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착좌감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뭐 컬러도 굉장히 좋지만 어, 이 부들부들한 느낌, 어떻게 보면 이제 그랜저가 현대의 플래그십이 됐죠. 제네시스가 분리되면서. 그래서 그런지 어, 충분히 만족스럽고요. 스웨이드 재질의 헤드레스트, 이 부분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머리를 기댔을 때 좀 더 착좌감을 더해주기에 딱 좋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그랜저는 우리가 가족용 패밀리 세단으로도 많이 사용하지만 기업들의 임원급들이나 회사용 차량으로도 많이 이용하잖아요. 그래서 뒷좌석의 비중이 그래서 더 높게도 느껴지는데 그런 면에서 편하게 감싸주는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들고요. 다만 헤드룸은 여기 파여 있거든요. 그래서 옆을 보면 조금 닿을 것 같은데 이게 기댔을 때 백칠십칠 덩치 큰 성인이 앉아도 크게 닿지 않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이 파여 있는 게 가운데 빼고 이 양 옆에만 파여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오 인이 타게 될 때 가운데 있는 분들은 덩치 크시거나 또 키가 크신 분이 앉으시면 앉을 것 같은 느낌도 조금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armrest를 한번 내려볼게요. 이제 가장 궁금했던 게 이 armrest였는데, 왜냐면은 뒷좌석에 리클라이닝이 되거든요. 어, 이게 플래그십 엄청 비싼 차가 아닌데도 이렇게 스위치만 눌러주면 어, 상당히 뒤로 넘어갑니다.
오, 이렇게까지 나오네요. 오, 각도 생각보다 기대 이상입니다. 특히 이쪽 시트가 그만큼 여기 허벅지까지 조금 감싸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아이지 대비 조금 더 고급스럽게 감싸주는 듯한 느낌이 여기서 하나 드는 것 같고요. 와, 이렇게 누우니까 뭐 대형 뭐 지 나인티 같은 대형 플래그십 세단만큼은 아니지만 뭐 충분히 편하게 이렇게 누워서 가기에 딱 좋은 느낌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 헤드룸 디자인도 그렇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차를 구-, 뒷좌석을 구매하신 분들이라면 좌우 다 가능하거든요. 어, 이 부분은 뭐 충분히 만족스럽고요. 예, 도어 트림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닫으니까 지금 외부에 인플루언서 분들이 찍고 계신 소리가 차단될 정도로 기본적인 차음감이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또 한번 하면은 전동으로 커튼까지 어, 네, 그랜저다운 그런 고급스러움을 다시 한번 상기되는 것 같습니다. 뒷좌석 armrest는 뭐 따로 디스플레이나 이런 건 없지만 chauffeur driven의 편의성을 조금 느낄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뭐 소재라던가 이런 부분도 현대가 잘하죠. 이런 소재들을 좀 비싸 보이게 하는 포장이 좀 잘 되어 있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에어 벤트는 이 가운데 아래에 있고요. C타입 포트 두 개 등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따로 공조 컨트롤이 보이진 않습니다. 어, 그래도 뒷좌석에서 확실히 좀 이런 리클라이닝이나 이런 건 좀 고급져 보이지만 이런 뭐 에어 벤트라던가 디스플레이 없는 부분 이런 거에서는 확실히 지 에이티나 이런 제네시스에 비해서는 조금 등급의 차이를 둔 거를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느낌은 너무나 편안하고요. 뭐 기업에서도 좋고 그 다음에 패밀리 세단으로도 예전만큼 명불허전, 가족들이 좋아할 그런 공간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물론 시승을 해봐야 알겠지만 일단 실내의 구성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저희 구매를 고려하는 에디터 일이 굉장히 궁금했던 트렁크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그랜저의 트렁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H의 위쪽을 누르시면 이렇게 전동으로 열리고요. 어, 생각보다 상당히 부드럽게 열리네요. 일단 작동은 굉장히 조용하고 모터 소리도 크게 나지 않고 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보통 우리가 스마트 트렁크를 열면은 웅 소리가 나잖아요. 닫혔을 때 외에는 열린 동안에 모터 소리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러운 감성을 더해준 것 같습니다. 일단 트렁크 공간은 어우, 광활합니다. 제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광활한 그런 실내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보통 우리가 트렁크를 보면 이 위쪽에 방음 처리를 보통 하지 않잖아요. 근데 얘는 어, 위에도 방음 흡음 커버를 씌워놔서 확실히 그래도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위쪽에 방음 처리가 잘 되어 있는 부분, 그 다음 트렁크 입구가 제 손바닥, 성인 손바닥이 들어갈 정도로 일단 깊이가 있어요. 그래서 입구랑 안쪽에 좀 더 깊숙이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아무래도 이 차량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패밀리 세단이나 아니면 기업에서도 많이 사용한 만큼 트렁크 공간도 좀 중요하실 텐데 뭐 이런 마무리부터 이런 공간까지는 충분히 만족스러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차량의 경우 뒷좌석 리클라이닝 옵션이 들어가서 그런지 따로 폴딩 같은 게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서 뭐 폴딩 부분에서는 조금 감안하셔야 되지 않을까. 아무래도 뒤에 전동으로 리클라이닝이 들어가면 구조적으로 폴딩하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어, 그 부분에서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대신에 이렇게 skid-through는 있기 때문에 긴 짐 같은 경우에는 커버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트렁크 아래에는 뭐 특별한 건 없고요. 그냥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공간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에게는 충분히 만족스러울 트렁크 공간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궁금했던 그랜저의 실내인데요. 네, 이 키는 아이오닉 식스에서는 옥색 약간 그 컬러가 있었다면 지금 블랙으로 마무리됐거든요. 그래서 약간 옥색보다는 조금 더 괜찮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은 더 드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H 로고에 대한 키에 적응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굉장히 클래식한 스포크, 어, 이 부분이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마치 돌아온 느낌이 들고요. 어, 이 검은색으로 표시한 이 리모컨부 덕분에 하나의 스포크의 휠이 보이는 느낌은 괜찮지만 여-, 사진과 다르게 실제로 보면은 무광 플라스틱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게 고급스러운 느낌은 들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컬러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브라운 컬러는 잘 되어 있고, 아이지가 좀 떠오르는 인포테인먼트부터 그래서 새롭게 적용된 십이 점 삼 인치 화면 두 개가 바로 시원하게 들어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뭐 그래서 가장 인상적인 거는 뭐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더 캐주얼해졌거든요. 안에서는 뭐 그렇게 크게 기능이 달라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나름 소프트웨어적으로 좀 더 개선한 느낌이 여기서 느껴지는 것 같고요. 뭐 시트 포지션은 백칠십칠인 저한테 맞춘다고 하면은 이게 지금 가장 낮춘 상태거든요. 가장 낮춘 상태에서 조금 앞이 조금 누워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 A-필러가 좀 가파라서 운전 시야가 약간 낮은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뭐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넓게 퍼져 있는 느낌이 마음에 들고요. 그 다음에 택시 미터기로 좀 우려했었던 실제 공조장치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묵직한 그런 조작감이 있고요. 어, 그 다음 뭐 사이드에는 공조 외에도 기본적인 물리 버튼들이 들어갔던 부분들이 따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핫키, 뭐 볼륨이라던가 이런 거는 물리적으로 남겨놨지만 뭐 오토 홀드라던가 테마 뭐 이런, 그 다음에 공조 관련된 거는 다 이쪽에 놓은 것 같고요. 햅틱 쪽으로 좀 잘 반응을 하기 때문에 실제 조작감은 누르는 피드백은 명확히 들어오는 건 장점인 것 같지만 그래도 한동안은 보지 않고 뭔가 조절을 할 때는 좀 적응 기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클래식한 각그랜저 느낌과 또 그랜저 느낌을 좀 하이테크적으로 재해석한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아이지의 느낌도 좀 들어서 이 차를 선택하는 고객분에게는 좀 잘 맞는 그런 실내 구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칼럼식 기어는 아이오닉 파이브보다 더 두툼하거든요. 그래서 조작감은 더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 차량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 차량은 Biophilic Blue Pearl, 그 다음에 Indigo Brown 투톤의 캘리그래피 모델입니다. 이 점 오 지디아이 모델인데요. 어, 아무래도 그랜저 외관에서 말이 굉장히 많으셨죠? 근데 이렇게 실물로 보니까 생각보다 스타리아가 연상되거나 그렇게까지는 네, 차이가 나는 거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아무래도 스타리아는 좀 높은 상용차 느낌이라면 확실히 이 차는 낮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겹치는 느낌은 들지는 않습니다. 물론 디자인은 같지만요. 아무래도 이 스타리아에 적용된 디자인의 어떤 패턴이나 이런 부분들이 뒤늦게 이 플래그십 세단에 오다 보니까 아쉬운 부분을 갖는 것도 이해는 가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뭐 실제로 보셨을 때는 그렇게 뭐 걱정하실 만큼의 우려하실 만큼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오히려 이 비율이 굉장히 좀 클래식하고 멋있어 보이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그릴만 좀 손 본다면 뭐 전기차로 해도 이질감 없을 정도의 그런 디자인이라서 어찌 보면은 좀 전기차 넘어가는 과도기에 맞는 디자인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들게 되는 그랜저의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위쪽에 보닛 라인도 굉장히 매끈해서 잘 정돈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만약 여기까지 라인이 있거나 복잡했으면은 약간은 좀 과하거나 이런 느낌이 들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충분히 이렇게 매끄럽게 디자인되고 한 부분에서는 뭐 만족스럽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랜저 측면부도 일단 전체적인 길이가 상당하고요. 휠베이스도 매우 길어서 이 실내 공간 확보했던 거를 이 여기 옆에 측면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뭐 군데군데 그랜저 엑스지의 flag 타입의 뭐 사이드 미러라던가 그 다음에 옛날 각 그랜저의 오페라 글라스라던가 이런 부분에서는 그랜저의 헤리티지를 좀 살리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요즘 현대가 뭐 엔비전 칠십사도 그렇고 현대 포니 같은 이런 헤리티지를 좀 살리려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랜저의 역사들도 여기서 한번 느껴지는 것 같고요. 어, 뭐 휠 같은 경우에도 뭐 크게 튀지 않는, 어떻게 보면 그랜저에 잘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흰색과 다르게 이런 어두운 색들은 이 검은색 라인들이 그렇게 유독 튀진 않는 것 같아요. 아이오닉 식스 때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 검은색 라인들이 튀는 게 좀 싫으시다 이러신 분들이라면 제 생각에는 이런 어두운 컬러로 하시는 게 검은색 라인들이 좀 덜 보이는, 일체감 있어 보이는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뭐 그랜저의 뭐 이런 도어도 그렇고요. 이런 frameless 도어, 그랜저 엑스가 떠오르는 고급감도 그렇고, 네, 문의 묵직함도 그렇고 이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잘 맞게 나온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뭐 뒤쪽 디자인은 이렇게 한 줄로 어떻게 보면 전면에 데일라이트와 연결된 디자인은 뭐 또 넓어 보이고 안정돼 보이지만 아무래도 이 방향 지시등이 아래로 간 부분은 조금 아쉬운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엘이디 기능이라면 충분히 이쪽에도 방향 지시등을 넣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이 아래 부분도 실제로 봐도 좀 아쉬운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 매끈하게 떨어지는 뭐 라인이라던가 그다음 풍만한 볼륨감 이런 것들은 이 어떻게 보면 현대라는 브랜드의 플래그십에서 주는 풍요로움을 조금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오늘은 저희가 그냥 전시 행사에 왔기 때문에 자세한 리뷰는 저희가 시승차를 오고 나서 한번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무엇보다 저희 에디터 L이 실제로 구매를 매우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좀 상세하게 리뷰를 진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승차 오면은 주행 질감, 뒷좌석 승차감, 옵션까지 다양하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어, 저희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